자, 수능특강 라이트 영어 독해 연습 팔 강의 엑서사이즈 팔, 팔 번입니다. 자, 뭔가 기억과 시각적인 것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기억, 메모리, 그다음 눈으로 보는 것, 요거의 관계성을 얘기하는데요. 자, 일 번부터 뭐라고 얘기하는 보면 in daylight, 햇빛 속에서 우리는 오직 인식한대요. Full color and fine detail, 즉 완벽한 색상 전체와 아주 세부적인, fine이 미세한이잖아. 세부적인 디테일을 인식한대요. In the central region of our visual field. 우리의 시각적 영역의 중앙 지역에서, 그러니까 시각적 영역의 중앙 지역에서만. 보세요. 눈으로 이렇게 보죠? 근데 우리가 색깔을 완벽하게 인식하는 건 여기가 아니라 여기라는 거야. 그 다음에 아주 세부 디테일도 옆쪽이 아니라 앞쪽에서만, 그치? 중심부에서만 아주 세부적인 디테일을 인식한다는 것이죠. 자, with less defined vision. 뭘 가지고? 덜 정의된 비전. 그러니까 즉 덜 정의된 시야. 그리고 줄어든 색깔의 인식을 가지고 무엇으로부터? 외부의 영역으로부터. 무슨 말입니까? 중심부가 아니라 외부 영역은 뭐야? 덜 정의된 시각. 그 다음에 색깔적 인식이 줄어든다는 것이죠. 느낌 오세요? 무슨 말인지? 오케이. 됐어요. 눈이 보는 건 그렇고 이 번 문장에서 뭐라고 했냐면 우리의 두뇌는 그런 다음에 받아들입니다. 뭐를 받아들이냐면 상당, 아니, 상대적으로 적은 양의 세부적인 컬러 imagery를, 즉 컬러 이미지를 받아들인대요. It is presented with, 보여지고 제시되어지는 어떤 세부화된 색깔 이미지를 갖다가 적은 양 받아들인대요. 두뇌가. 됐어요? 그리고 사용합니다. 그것을, 그 이미지를. 결합된 이미지예요. 뭐와 결합된 이미지냐면 덜 색깔적인, 덜 정의된 어떤 그 뭐야 인식적 뭐, 이걸 뭐라고 해야 돼? 그 주변적 뭐라고 해야 돼? 어떤 이미지야 이거 지금? 주변 이미지, 주변적 이미지, 덜 정의된 주변적 이미지와 결합된 그러한 세부화된 색깔 이미지, 이것을 사용한대요.
뭐 하기 위해서? Interpret, 해석하기 위해서 이미지를. 무엇에 의해서? 비교에 의해서. 기억과의 비교에 의해서. 저장된 기억이죠? 인생 동안. 이게 무슨 말이냐? 평생 동안 머릿속에 저장된 기억이 있을 거야. 이것과 비교함으로써 그 이미지, 지금 내가 보는 이미지를 해석하기 위해서 자, 덜 색깔화되고 덜 정의되어진 주변 이미지와 결합된 그것을, 즉, 요 세부화된 컬러 이미지, 그것을, 그것의 적은 양, 그것을 사용한다는 거죠. 정리할게요. 시각에 대해서는 일 번에서 얘기했고 이 번은 두뇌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두뇌는 일반적으로 이 색깔이 들어가도 덜 사용해요. 그리고 덜 사용합니다. 그렇죠? 적은 양을 사용해요. 그 다음에 그것을 사용하는데 그것을 사용하는데 이것이 덜 색깔적인 그리고 덜 정의 내려진 주변 이미지와 결합된 그 이미지를 사용한답니다. 이미지를 해석하기 위해서. 근데 이 이미지를 해석하는데 뭘 사용하느냐? 평생 동안 저장된 기억을 사용해서 비교하면서 이미지를 해석한다는 거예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 두뇌가 평생 동안 이미지를 머릿속에 갖고 있잖아요. 이것과 지금 들어온 이미지와 비교를 한다는 소리예요. 저 맨 뒤에서 다시 한번 반복하겠지만, 자, 그래서 이거에 대한 예를 이제 듭니다. 그러니까 일 번, 이 번까지 정확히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특히 이 번이요. 자, 삼 번. 만약에 우리가 본다면 a Y-shaped image on a page. 페이지에서 Y자 모양의 이미지를 본다면 예를 들면 we can interpret it. 우리는 그것을 해석할 수 있습니다. 무엇으로서? A three-dimensional representation of a corner. 어떤 코너의 삼 차원적인 어떤 나타냄으로서 그것을 해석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것은 순차적으로 인식될 수 있죠. 둘 중에 하나인데요. 자, protruding from the page. 그 페이지로부터 protruding 되는 건데 protruding을 뭐라고 해야 되냐면 protruding을 음, 돌출된이라고 나왔나? 잠깐만, 오른쪽에 뭐라고 했는지 볼까? 어딨냐? 요거 인지되는 거. 어, 돌출되었거나, 그쵸? 어. 즉 페이지로부터 돌, 돌출되었거나 아니면 depressed within in, 그 페이지 안에 그것이 depressed, 움푹 들어가거나 파인 것으로서 인지될 수가 있습니다. Y자 모양. 다시 Y자 모양의 이미지를 본다면 이거 알죠? 어떤 거냐면 이렇게 된 Y자면 요게 어떻게 보면은 들어간 걸로 볼 수도 있고 돌출된 것으로 볼 수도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됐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것을 봅니다. 무엇으로서? Projecting corner. 코너를 이렇게 투사한 것으로 봅니다. Projecting, 투사하는 것. 아마도 회상하면서 초기 기억, 일찍이 기억, 먼저 갖고 있던 기억을 회상하면서 말이죠. 근데 그 기억은 어떤 거예요? That a corner is hard and sharp. 아, 코너가 딱딱하고 뭔가 sharp, 날카롭다라고 하는 초기 기억을 회상하면서 저거 구석지다. 이렇게 투영함으로써 그것을 볼 것입니다. Discovered. 그리고 그것은 발견이 되어지는데요. 뭐 할 때? 탐험할 때 on all fours in an infant. 아기 시절 때 네 발로 탐험할 때 발견했던 것이야. 그리고 그것은. 그러니까 여기 해석은 뭐예요? 그리고 그것은요. 그리고 그것은 발견된, 발견되었다. 이렇게 해석되는 거야. Discovered. 됐어요? 네 발 때. 그러니까 아주 어렸을 때 발견했다는 소리죠. 모서리를. Y자를 보면 그걸 떠올린다는 소리예요. What is important to understand here? 여기서 이해해야 할 중요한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뭐냐면 이거예요. 우리의 기억이 plays a critical role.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뭐 하는 데 있어서? 해석하는 데 있어서. 무엇을? 시각적 신호를 해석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받아들이는 시각적 신호 말이죠. 무엇으로부터? 우리의 자, photoreceptors, 즉 photoreceptor면 시각적 수용체죠. 이걸 뭐라고 해야 되냐? 시각적 수용체, 광수용체, 눈으로 보는 수용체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눈이야, 눈. 눈 수용체는 눈이지 뭐야. 그러니까 사용하는 용어만 조금 까탈스러울 뿐 내용은 되게 간단해요. 자, 만약에 우리가 wish to become good at spotting things, 어떤 것을 발견하는 것을 잘하기를 원한다면, 뭘 잘 발견하기를 원한다면, 봐봐. 우리가 뭔가를 잘 발견하려면 뭐가 있어야 되는 줄 알아? 머릿속에 이미지가 많이 저장돼 있어야 돼. 이해가? 어, 그걸 뒤에서 얘기합니다.
음. 뒤에서 뭐라고 얘기하는지 볼게요. 그러면 we need to have built up. 우리가 필요한데 have built up, 만들어 놨었을 필요가 있어. 완료형 부정사니까 과거에 만들었었을 필요가 있다고. 됐니? A substantial store, 상당한 저장, 이미지의 저장. For comparison, 비교를 위한. 비교를 위해서 머릿속에 어떤 이미지들의 상당한 양이 이렇게 축적되고 쌓아 올려졌어야 할 필요가 있다. 됐니? 그럼 이거를 간단하게 정리하면 뭐예요? 우리는 시각적으로 볼 때 여기만 중심적으로 세부적으로 보죠. 나머지는 대충 이렇게 인식하는 거예요. 근데 두뇌는요? 아, 두뇌에서는요. 여러 가지 이미지가 머릿속으로 들어오긴 하는데 색깔 그렇게 많이 안 남아요. 그렇죠? 모양 그렇게 많이 안 남습니다. 이 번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번 후반부에서 뭐라고 했냐? 우리가 말이야, 평생을 살아가면서 저장된 기억의 어떤 기억을 놓고 비교함으로써 이미지를 해석하기 위해서 좀 주변부 이- 어, 덜 정의되고 덜 색깔적인 주변부 이미지를 가지고 결합된 그 이미지를 우리가 사용한다는 거예요. 즉 대략적으로 들어온 이미지와 그 다음에 뭐야 뭐 기억 속에 있는 이미지를 비교함으로써 이미지를 우리가 빨리 식별할 수 있다는 거죠. 식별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요약 볼까요? When the brain interprets, 두뇌가 해석할 때 뭘? 시각적 정보를, 획득된 시각적 정보죠. 무엇으로부터? 중심 그리고 외곽의 어떤 시야부에서 눈을 통해서 시각적 정보를 해석할 때, 두뇌가 해석할 때 우리의 기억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됐어요? 비교의 대상이 되면서 어때요? 요지나 요약 충분히 나올 수 있겠죠. 요지나 요약. 그 다음에 노란색 어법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제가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어법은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여기 아까 해석 잘 정리하셨죠? 그리고 그것은 발견되었다. 발견했다가 아니야. 발견되었다야. 수동태가 지금 분사구문이 된 겁니다. 됐어요? 어? 그 다음 여기요. 완료형 부정사 have pp 요렇게. 우리가 지금 필요한 건 과거에 쌓아놨던 것이 필요한 겁니다. 이미지를. 됐죠? 문법은 이렇게 두 가지가 제 눈엔 중요해 보여요. 됐죠? 네.